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김윤택 의장님을 비롯한 의원님 여러분, 오늘 제이백구십육 회 정례회를 맞아 이천이십육 년도 예산안과 내년도 군정 방향에 대해 국민 여러분과 군의회에 말씀드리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칠백여 공직자들과 한마음으로 노력한 결과 민선 팔 기 동안 우리 함양의 예산은 어려운 지방재정 여건 속에서 무려 이십육 퍼센트 증가하였고, 내년도에는 마침내 예산 칠천억 시대를 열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특히 올해는 도로, 철도 등 지역 경제의 동맥이 될 교통 인프라 확충에 힘을 쏟았습니다. 대전 함양 남해선 철도 유치를 위해 무주군 등 여섯 개 지자체의 연대를 이끌어내고 우리 군에서 공동 대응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고 대정부 공동건의문을 채택해 정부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우선 반영을 위한 기반을 다졌습니다. 관광 분야에서도 의미 있는 성과가 있었습니다. 산악완등 인증사업 오르고 함양이 전국적으로 주목을 받으며 우리 군 방문객이 이십육 점 구 퍼센트 증가했고, 한국관광공사가 뽑은 전국을 대표하는 뜨는 도시로 함양이 선정되기도 하였습니다. 대한민국 관광도로 지정 공모에서 우리 군 지리산 풍경길이 국내 일 호 관광도로라는 영예를 거머쥐는 성과도 이루어냈습니다. 스포츠 분야에서도 큰 도약이 있었습니다. 경남 최대 체육 행사인 이천이십칠 년 경남 도민체전이 함양, 산청, 거창, 합천 네 개 군 공동 개최로 확정이 되며 지역 체육 발전의 전환점을 마련하였습니다. 올해 창단한 함양에프씨 유십팔은 창단 칠 개월 만에 전국 추계대회 준우승이라는 쾌거를 이루었으며 육십이 명의 인구 유입 효과도 있었습니다. 농번기 일손 부족 해결을 위한 든든한 기반을 마련하였습니다. 전국 최초로 개설한 계절근로자 지원센터는 매년 천사백여 농가에 도움을 주고 있어 전국 지자체의 벤치마킹 대상으로 주목받고 있으며 정부의 농촌 재생정책 우수 사례로 선정되기도 하였습니다. 함양형 복지도 꾸준히 강화하였습니다.
경상남도 내 최초로 혜택 찾기 누리고 함양을 구축하여 복지 서비스의 접근성을 높였으며 생애 주기별 맞춤형 지원 사업은 일 인당 최대 일억 삼천육백만 원으로 타 지자체와 비교해도 결코 적지 않은 지원금임을 알 수 있습니다. 차량 중심의 도로 환경을 보행자 중심으로 전환하고 교통사고를 줄이기 위한 교통안전 개선 사업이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교통안전지수 평가에서 전국 지자체 개선율 일 위는 그 노력의 결실을 맺고 있음을 잘 보여줍니다. 지역산업 발전의 견인 역할을 할 기업 육성과 유치에도 최선을 다하였습니다. 휴천 일반산업단지에 투자 준비 중인 데이터센터가 본격적인 설계를 시작했고, 아그리젠토, 지엄, 한국피씨엠, 인상가 등 다양한 기업들의 투자를 이끌어내어 우리 국민들의 일자리와 경기 활성화, 나아가 인구 유입에도 기여하였습니다. 무엇보다 민선 팔 기는 지방 소멸과 인구 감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부단히 노력을 하였습니다. 취임과 함께 전국 최상위 등급을 받아 확보한 이백십억 원의 지방 소멸 대응 기금은 워크인 함양 프로젝트, 백두대간 가든앤 카페 사업 등 청년 인구 유입을 위한 사업 중심으로 추진하고 있으며, 국민들을 위한 복합 커뮤니티 센터인 누이센터 건립 사업은 내년 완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공공기관 유치 또한 가능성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대응하고 챙겨 나가고 있습니다. 조만간 좋은 소식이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존경하는 의원님 여러분, 내년도 예산 규모는 올해보다 이백칠십억 원이 증가한 칠천팔십억 원으로 일반회계 육천이백구십억 원, 특별회계 칠백구십억 원입니다. 다음은 군정 방향과 예산의 주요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체류형 관광도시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이를 위해 문화관광 분야에 삼백육십팔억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함양, 수동, 지곡, 백전, 백곡 등을 중심으로 한 중부권은 새로운 관광 자원을 개발하고 관광지를 더욱 활성화하여 지역경제 활력의 마중물로 삼겠습니다. 둘째, 정주 여건이 매력적인 도시를 만들겠습니다.
이를 위해 국토교통 및 지역개발 분야에 칠백오십팔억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함양읍을 거점으로 한 안의 서하 서상면 등 북극, 북부권에는 지역 맞춤형 발전 사업을 통해 농촌의 활력을 불어넣겠습니다. 우선 함양읍 신관리 신천리 일원에 추진 중인 문화복지 도시 기반시설 조성 사업은 부지 보상을 내년 중 마무리하고 노인복지회관부터 병원, 복합터미널 등 주요 도입 시설들이 조기에 들어설 수 있도록 사업에 박차를 가하겠습니다. 이 외에도 시가지 회전교차로 사업부터 그린 뉴딜 지중화 사업, 소규모 주차장 조성, 아니면 엘피지 배관망 구축 사업 등 생활 밀착형 기초 인프라 조성 사업을 신속히 추진하고 국민의 일상이 편안한 삶의 쉼터가 될 수 있도록 투자를 아끼지 않겠습니다. 셋째, 더 촘촘한 생활 안전망을 구축해 나가겠습니다. 이를 위해 안전과 환경 분야에 구백육십이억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산사태, 홍수, 태풍 등에 취약한 마천, 휴천, 유림 등 남부권을 중심으로 상하수도 정비, 생활 인프라 구축과 기후변화 대응을 위한 다양한 지역 맞춤형 종합 정비 사업에 집중 투자하겠습니다. 주민들의 삶의 질과 직결되는 생활 환경을 개선하고 향상시키는 사업들은 지속적으로 투자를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넷째, 농업의 기본 틀을 하나씩 바꾸겠습니다. 이를 위해 농림축산 분야의 총예산 십구 점 구이 퍼센트인 천사백십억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농촌의 재생, 농업의 스마트화, 기후변화 대응, 농업의 세대 전환 등을 통해 그 답을 찾아 나아가고자 합니다. 양파 기계화를 통해 축적된 기술로 과수, 시설원예, 축산에 이르기까지 농업의 스마트화에 집중 투자하겠습니다. 함양읍 축사 정비를 위한 정부 공모사업도 적극적으로 챙기겠습니다. 청년 농업인과 청년 창, 창업농들을 위한 기술교육과 경영 컨설팅 등 맞춤형 지원 사업을 적극 추진하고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다섯째, 생애 주기별 맞춤형 지원 사업을 확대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사회복지 분야의 총예산 십칠 점 구칠 퍼센트인 천이백칠십삼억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청소년 바우처 사업 지원 대상을 십이 세에서 구 세까지 확대하였습니다. 신혼부부 결혼자금은 오백만 원에서 일천만 원으로 증액하여 결혼을 준비하는 이들의 부담을 조금이나마 줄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주택보금자리 지원 사업을 삼백만 원에서 삼천만 원으로 대폭 확대하여 새로운 보금자리를 마련하는 가구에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찾아가는 마을 간담회에서 수렴한 어르신들의 소중한 의견과 고충을 반영하여 경로우당 시설 개선 사업도 확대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업과 함께 성장하는 도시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이제는 신속하고 효율적인 투자 유치를 위한 기반을 마련해야 할 시점입니다. 그러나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라는 마음으로 신관지구 팔십만 평의 산업 물류단지 개발에 전력을 다할 것입니다. 기업 유치와 더불어 지역 경제의 뿌리인 소상공인과 중소기업도 함께 성장할 수 있는 튼튼한 지원 기반을 마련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의원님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모든 계획은 우리 함양의 새로운 미래를 열기 위한 약속입니다. 아이들이 꿈을 키우고 어르신들이 존중받으며 청년이 돌아와 머무르는 함양, 국민 한 분 한 분의 삶이 더 나아지는 함양, 이 목표는 언제나 제 가슴 깊이 품고 있는 사명입니다. 저는 앞으로도 가장 가까운 현장에서 국민 여러분들의 의견을 듣고 군정 곳곳에 반영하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이라는 새로운 출발선에서 여러분과 함께라면 그 어떤 도전도 두렵지 않습니다. 앞으로도 흔들림 없이 국민만 바라보는 군정, 상식이 통하는 공정한 행정으로 더 낮은 자세로 더 깊이 고민하며 함양의 미래를 열어가겠습니다. 새해에는 모든 국민 여러분의 가정마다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